봐봐. <laughs> 우리 고구마 캐는 여인. 예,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마 아, 얼마나 돼? 어? 커?
오!
와. 코야 지금 어디가?
하만.
고구마?
고구마.
어.
어, 고구마.
자, 지금 집사람이 여기서 고구마를 이제 캐러 간다는데 어디로 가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 이게 고구마야?
어.
여기 지금 깽 집입니다. 어, 깽 집에서.
고구마.
어. 여기?
เป็นไหม
<laughs> ไม่เป็น.
จริงเหรอ
어. 어, 고구마를 여기서 어떻게 이, 여기다가. 아, 거기 있어?
조금. 에, 있어.
어, 고구마 있다.
<laughs>
그치?
아.
야, 그거, 야, 그거 어떻게 먹어?
อร่อยจ้ะ
지금 이거 달랑 하나. 야, 씨. 한 입거리도 안 되겠다, 이거. 어? 이거 너무 작은데? 좀 큰 거, 뚜아야에 없어? 응?
ก็ช่วยอาหารนี่โทวาจี
어떻게 도와줘? 아, 여기 막, 뭐, 개미들 무는데?
응.
왜 있어?
없어.
없어? 여기 있네. 이거 아니야?
어디야?
이거.
어, 맞아요.
맞아? <laughs> 응.
어, 어, 맞아.
응.
<laughs>
바보. 응.
오, 어, 맞아요.
그래. 아, 이건 아까 그거보단 좀 크다. 응, 두 개 있어.
뛰어?
뭐야, 있어?
있어.
어, 여기 꼭다리 조금 보이네. 빨간 거.
ใหญ่ไหม
좀 커라, 이번에는 좀. 아,
ใหญ่ไหมคิดว่า
또아야. 어? 커?
오!
와. 와, 이번에는 좀 크다. 어. 하긴 뭐 시골에서는 뭐 감자나 고구마들 다들 쪄서 먹잖아요. 어. 옛날에 우리 그 우리 돈 없고 배고프던 시절에 다 이렇게 먹었지 뭐.
이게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하. 이야. ใหญ่ไหม
응, 몰라, 봐봐.
You think the big ไหม 오.
어, 여기 있다. 여기. 응.
응.
응. 그래도 제법 좀 큰 것들이 잡히고 있어.
여기야.
어디?
와, 트윈.
뭐야, 쌍둥이야?
응.
아, 저기 두 마리.
음.
오, 좋아, 좋아.
응.
응. 저기 하나 더 있네, 여기.
나왔어.
응. 그거? 안 돼?
먹고.
그거 만시야.
응.
제발.
씨야.
시알로. 어, 좀, 좀 썩었다, 이거는, 여기. 어, 썩은 부분 버리고, 그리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저기 안 썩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좀 점심 먹을 고구마를 직접 캐고 있습니다.
배야 모기 많아요.
어, 모기 있어, 여기 지금.
응.
있어?
이거 하면은 이거 맞까?
있어?
맞아? 맞아? 예, 아, 맞아요. 응?
찾았어?
뭐야?
와, 신봤다.
치요.
너무 깊숙이 박혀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아이,
쉬워요.
요거, 요거 하나 지금 딸라고 지금 그렇게 깊숙이 판 거야?
예, 나 먹고 싶어.
<laughs> 먹고 싶어?
어.
<laughs> 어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이, 커요?
몰라?
커?
봐봐.
커요.
커?
커요. 커요. 에, 커요.
커? 와, 얼마나 커?
야, 이거 커요. 우와. 아치.
야, 씨. 아, 이게 큰 거야? 씨. 손바닥만 한데? 아니, 손바닥보다 작은데?
음.
어. 완전 한입거리지 뭐, 이런 건. 한국 고구마보다 확실히 자네. 자러, 자러. 음. 한국 고구마들은 이렇게 막, 막 주먹만 한데, 여기는 그렇게 큰 게 없어요.
더워요.
더워?
응.
오빠도 덥다.
허 아파.
<laughs> 허리 아파?
등 아파요.
오빠 찾을까?
아.
응? 오빠 찾아? 아이씨, 오빠 마이크의 탐인데.
해봐.
이거 저거 여기 있어. 봐봐, 찾아와 갖고.
저 여기. 여기 아, 여기.
어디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커?
몰라.
내봐. 어, 여기 있다.
하하. 조심해, 조심해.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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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아!
여기 있잖아.
오, 커요. <laughs>
<laughs> 여기 있잖아. 응? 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오케이. 뭐 많아.
많아? <laughs> 조금 더?
응. 조금 하. 응.
이거, 이거, 이거. 야, 봐봐.
어디? 어디 이거야?
아, 진짜. 이거 와.
어디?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맞아?
조심해. 여기 이렇게. You use this like this.
이렇게?
어. 오케이. 우와. 어디야?
여기 있다. <laughs> 어이, 야, 이거 커. <laughs> 왜, 왜?
야, 이거 뭐야?
아마 괜찮아. 닦으면 돼.
에이. 야, 조심해.
응, 알았어.
시원 뭐.
응. 하나만 더. 어, 오빠는 하나도 안 보이지, 왜?
우와. 어, 모기 많아.
응.
빨리 빨리 와.
응.
히.
찾지를 못하겠잖아.
얘 기, 기억 안 나?
응.
얘 파요 기억 안 나요. 아, 정말.
아니, 뭐 못 찾겠어.
잘 파봐.
잘 보고 있잖아. 어, 어, 저기 바나나 있다.
어?
바나나.
어, 많아.
먹을 수 있어?
아니.
안 돼?
응. ได้อยู่บ่นี่เด็กค่ะเยอะไหม
마이요.
ทำไมนะ
이 선수가 와가지고 이제 선수 실력 한번 볼게요.
ข่อยมา เอาคุณแม่ข่อยได้ สอง ค่ะ
더 이상 못 찾겠어, 나는.
เอ๊ะ
있어? 여기 있다. 응.
เบิ่งไหมโอ้โห
응. 강야일러. 오, 이거 큰 거 같아. 역시 선수는 달라. 어.
야, 야, 나 시원.
응. 응.
응.
어.
어, 이제 커요.
좋아, 좋아. 이 정도는. 어. 자, 이제 갈까?
끄나. 가가.
응. 봐봐. <laughs> 우리 고구마 캐는 여인. 예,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마 봐. 얼마나 돼?
엄마?ห้าหกเจ็ดแปดเก้าสิบ สิบเอ็ดสิบสองอันเล็กๆ
십, 아, 십알로. 오늘 점심 식사로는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자, 어, 이렇게
나빠. 너 이거 많아 빠요.
캐다가 여기 배 버리고 캐버렸네, 여기를. 그죠? 주요 부위를. 안타깝습니다.
โอ้โหป้าดูเรื่อง
왜?
음.
많이 물었어?
모기 많아.
모기, 어, 너 여기 모기 물었다.
음, 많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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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여기. 어, 씨, 여기도 물었어?
음, 리얼해.
아, 씨, 나도 몇 군데 물렸는데, 지금.
없어?
나도 있어, 여기. 몇 군데 물린 거야? 와, 씨, 하나, 둘,
<laughs>
셋. 빨리 약 발라놓. 자, 약을 발라주겠습니다. 자, 야몽. 아, 이거, 에이, 이게. 어?
손 어디야, 손? 손 여기? 응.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찌는 거야? 응. 쪄봐 한번. 오빠 어떻게 하는지 몰라.
쉬워.
아, 여기, 여기다가, 응.
이거 쉬워.
여기다 물을, 물을 여기다가 냄비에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아, 여기 뚜껑을 씌우는구나.
쉬워. 이렇게 쉬워요.
찌는구나, 이렇게. 음. 아니, 뭐 음식 할 때마다 이걸 해야 되니까 되게 번거롭기도 하고. 진짜 그 도시가스, 우리 가스레인지의 소중함을 진짜 여기 와서 제대로 느낍니다. 음, 자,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 땡이에요. 어. 뭐야, 다 됐어? 봐봐. 와, 제대로 익었네. 음, 한번 먹어보자. 음, 저희 오늘 점심 식사입니다. 고구마. <laughs> 그거 한번 먹어봐. 응.
우와.
와, 어우, 실해, 실해. 이야.
험.
어, 한국 고구마랑 음, 별 차이 없어요, 맛이. 음, 거의 비슷해.
음.
음. 맛있죠? 먹어. 음,
음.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 그래서 오늘 이 고구마 먹방, 예, 어, 성공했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음, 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